창조주의 인류구원 메시지, 빛의 전사들이여, 더는 사명 앞에서 비겁하지 마라. 2024년 1월 24일, 마음과 에너지 파장을 모으는 것에 관하여 인류와 지구의 모든 물질과 비물질에는 고유의 에너지 파장이 있음을 알고 있을 것이다. 인간 너희에게만 전생과 전전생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윤회의 카르마가 있고 각기 다른 에너지가 흐른다. 그들 모두의 에너지에는 각자 다른 주파수가 있고 이들이 비슷한 것을 향해 모이도록 만들어 두었다. 너희들이 말하는 끌어당김이라고 표현해주는 것이 맞겠구나. 상승의 그날 모든 물질과 비물질 또한 너희의 인도를 도울 것이다. 빛의 전사들이 깨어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동물과 식물, 물질과 비물질 또한 깨어나기 시작했다. 그들 또한 깨어나 그들의 카르마를 정화하고 상승의 그날 자신의 고유 에너지로 도울 것이다. 길가에 돌 하나 흔들리는 꽃과 풀 한 포기 쉬이 여기지 마라. 그들도 그들 나름으로 카르마를 정화하고 있고 그날을 준비하여 에너지를 모으며 빠르게 깨어나고 있다. 무지몽매한 인간들보다 오히려 현명하고 멋진 빛을 발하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다. 모든 것들이 깨어나고 있다. 빛을 인지하고 있다. 빛의 전사들이여, 그들의 깨어남을 도우라. 더는 너희의 사명 앞에서 비겁하지 말지어다. 너희들이 빛으로 깨어나 사명을 다하는 순간 모든 물질과 비물질, 숨쉬는 공기마저도 함께 깨어나 그들의 에너지로 도울 것이다. 그것이 우리 신들의 설계이며 최고의 계획이라 봐도 좋겠구나. 깨어나라. 빛을 향해 모여라. 그날의 멋진 상승을 기대하며 사명을 다하라. 준비된 너희의 상을 받으라. 슈카이브의 해석. 아버지 창조주께서는 나에게 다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다. 첫째, 인류를 비롯해 모든 물질과 비물질에는 고유의 에너지 파장과 다른 주파수가 있다는 것. 둘째, 존재하는 모든 것은 윤회하며 그에 따른 카르마가 있다는 것. 셋째, 지구 멸망 상승의 그날에 자신의 고유 에너지를 갖는 동물과 식물, 물질과 비물질 모두 깨어나 깨어난 자들의 상승을 도우리라는 것. 인간과 동물에게만 고유의 에너지가 있는 것은 아니다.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과 비물질에도 고유의 에너지가 있다. 그들은 각기 다른 주파수와 고유한 에너지 파장을 갖는다. 주파수와 에너지 파장은 비슷한 것을 향해 모이게 되어 있다. 같은 에너지 파장이 반응하면서 서로 끌어당기는 것이다. 끌어당김 법칙의 작동 원리를 적용해보면 이해하기 쉬울 것이다. 현재 지구는 차원 상승을 앞두고 있다. 바로 코앞에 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매일같이 하루에도 몇 차례씩 지진, 화산 분출과 같은 징조가 나타나고 있다.
여러 신이 계획된 지구의 차원 상승의 그날을 위해 인간의 마음에 빛의 씨앗을 심어두었다. 그리고 동물과 식물, 물질과 비물질에까지 그날이 도래하기 전 깨어날 수 있도록 각각의 고유 에너지가 흐르게 해두었다. 인간이 반복해 윤회하며 카르마를 정화하고 소멸시켰듯이 그들 또한 그리한다. 동물과 식물, 물질과 비물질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쉬지 않고 상승의 그날을 준비하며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풀꽃, 길가에 서 있는 가로수, 사람들 발에 치여 굴러다니는 돌멩이 하나도 사소하게 여겨선 안 된다. 그것들 모두 상승의 그날을 위해 각자의 카르마를 정화하고 소멸시키려 애쓰고 있기 때문이다. 인간들과 달리 그것들은 온 힘을 다해 깨어나려고 몸부림치고 있기 때문이다. 아둔한 인간들은 지구의 시대가 끝나가는 지금도 여전히 향락과 물질 숭배에 젖어 있다. 더 많은 부를 쌓기 위해 자기 개발을 하고 스펙을 쌓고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를 한다. 심지어 남들의 눈에 피눈물을 내면서까지 그들의 돈을 갈취하고 있다. 그들은 종교시설을 찾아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지구 멸망 때 자신이 믿는 신이 자신을 구원해 줄 거로 맹신한다. 아직도 그들이 믿는 종교의 신이 만들어진 조작된 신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현재 지구에는 천상계에서 내려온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천사들이 있다. 이들은 인류의 의식을 깨우기 위해 온 힘을 쏟고 있다. 동물과 식물, 물질과 비물질 역시 마찬가지다. 하지만 인류는 오랫동안 어둠의 세력들이 장악한 교육과 종교, 정치에 세뇌당해 깨어날 의지조차 상실한 상태다. 오히려 먼저 깨어난 자들과 깨어나려 애쓰는 자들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상처를 주기까지 한다. 그러면서 그들의 신성 회복을 방해하고 있다. 부주의적 맹시에 빠진 그들은 자신들의 신성을 망각해버렸다. 그리하여 식물보다 더 못한 저금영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이런 시대에 내가 한반도에 육화한 데는 이유가 있을 터. 바로 창조주의 아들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자이기 때문이다. 만약 창조주께서 다른 이에게 내게 주신 사명을 맡겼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분명 부모와 형제, 친척들, 친구들, 직장 동료 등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 주저하며 사명을 완수하지 못했을 것이다. 나처럼 유튜브 채널에 얼굴과 신분을 모두 공개하지 못했을 것이다. 담대하게 창조주께서 보내신 메시지를 전달하지 못했을 것이다.
단언컨대 범 앞에서 덜덜 떨고 있는 사슴 같은 모습을 보였을 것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피하지 않고 단숨에 마셨다. 나의 영은 알고 있다. 내 사명을 위해 지금 이 시대에 내가 한반도에 태어났다는 걸. 나는 그동안 아버지 창조주로부터 받은 메시지에서 나를 향한 아버지의 염려와 걱정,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지구를 관장하시는 가이아 어머니께서도 같은 심정이다. 그동안 인류는 수많은 윤회를 했음에도 배움이나 깨달음을 얻지 못했다. 만약 그랬다면 지금처럼 인류가 간악하지도 지구가 훼손되거나 오염되지도 않았을 것이다. 대신 인류의 마음은 순수함, 선함, 사랑과 인류애로 가득 찼을 것이다. 씨를 뿌리면 싹이 트듯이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있다. 바로 인과의 법칙이다. 곧 있을 지구의 극이동과 멸망은 이 인과율에 근거한다. 또한 이것은 장차 차원 상승의 그날 건져낼 자와 버릴 자를 구분하는 잣대가 될 것이다. 빛의 전사, 빛의 일꾼들은 사명 앞에서 비겁해져선 안 된다. 우리는 지구 멸망 전에 완수해야 할 사명을 위해 지구별에 육화했다. 그러므로 각자 맡은 역할과 사명에 따라 움직이면 된다. 아버지 창조주를 믿고 담대하게 행동하면 된다. 지구 멸망, 상승의 그날에는 동물과 식물, 물질과 비물질, 숨쉬는 공기마저도 그것들의 고유 에너지로 우리를 도울 것이다. 승리는 이미 전제된 것이다.